일본은 올해 시월 동경 모터쇼를 개최합니다. 한국에서 개최하는 모터쇼와 달리 도쿄 모터쇼는 오래전부터 아시아에서 꽤나 영향력이 있는 행사였습니다. 독일 삼 사 브랜드부터 해외의 많은 자동차 기업들이 도쿄 모터쇼를 빛내곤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도쿄 모터쇼 관계자들이 다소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 이유는 현대자동차가 참여를 안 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 일본 기사에서 한국의 현대자동차가 도쿄 모터쇼에 참가할 것이라며 현재 부스 마련을 위해 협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와 함께 일본 시장 진출에 실패하고 일본에서 철수한 현대가 도쿄 모터쇼에 참가하는 이유로 일본은 수소 전기차 인프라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현대는 자사의 수소 전기차를 선보이며 다시 일본에 진출하려는 거 아니냐는 분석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일본 기사에서는 현대자동차가 도쿄 모터쇼에 참가하지 않는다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이 소식에 대해서 언급을 줄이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도쿄 모터쇼에 불참하는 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기 때문이죠. 이번 모터쇼에서 독일 브랜드인 비엠더블유, 아우디 등 브랜드 가치가 높은 기업부터 많은 해외 자동차 기업들이 불참을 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과거 도쿄 모터쇼는 아시아 자동차 시장에서 그 위상이 높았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자동차 기업들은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경쟁해야 될 정도로 세계적인 모터쇼라는 위상을 가지기에는 경제 규모나 자국 기술력이 부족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아시아 최고의 경제국에 일본의 자동차 기술은 한국과 중국이 따라잡기엔 너무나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자동차 기업들은 아시아에서 열리는 모터쇼에서 일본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도쿄 모터쇼는 현재 그 위상은 중국에게 뺏긴 상황입니다. 아시아 최고의 모터쇼라는 타이틀을 중국에게 뺏긴 이유는 중국 경제 성장 때문입니다. 중국이 급격한 경제 성장을 이루면서 세계 고급 브랜드 차량을 구입하는 인구가 아시아 최대 국가가 되면서 전 세계 자동차 회사들은 상하이 모터쇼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도쿄 모터쇼는 이 년마다 개최하지만 중국 모터쇼는 매년 열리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베이징 모터쇼는 연초에 열리지만 도쿄 모터쇼는 시월 말에 열립니다. 기술의 빠른 진보로 인해 자동차 시장은 예전처럼 느리게 변하고 있지 않습니다.
매년 자동차 신기술이 발표되고 다양한 라인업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쇼를 통해 자사의 제품을 홍보하려는 기업들은 연말에 더구나 이 년마다 개최되는 도쿄 모터쇼에 집중할 이유가 없어진 것이죠. 이미 일 년간 개발한 기술과 새 라인업은 다음 해 초에 있는 제노바 모터쇼, 베이징 모터쇼 등에서 선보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일본은 렉서스라는 고급 브랜드 자동차를 만들지만 일본 대다수 국민들은 일본 자동차 관련 규제와 교통문화로 인해 경차를 선호합니다. 일본 국민들은 주로 자국 경차를 구매하기 때문에 해외 기업들은 굳이 자신들의 자동차를 많이 사주지 않는 일본 시장에서 집중할 필요가 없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자동차 업계는 미국 최대 가전쇼인 세스에 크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는 더 이상 기계 장치로서만 인식되지 않습니다. 전기자동차부터 제어 시스템과 내부 편의시설 등은 모두 전자제품과 가전으로 채워지고 있기 때문이죠. 거기다가 세스는 매년 일월 라스베거스에서 열립니다. 도쿄 모터쇼가 있고 삼 개월 뒤면 새해 첫 달에 신기술을 알리는 장이 있는데 굳이 이 년마다 열리면서 판매도 잘 안되는 도쿄 모터쇼에 참여해봤자 부담만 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세계 자동차 시장은 이제 더 이상 일본에 신경쓰지 않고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일본 자동차 업계는 자신들이 아래로 보던 현대 자동차마저 일본 도쿄 모터쇼를 패싱한다는 사실을 일본 사회에 애써 말을 아끼고 있다고 합니다.